안녕, 모구의 스토리의 모구야. 어, 다들 여기 빡종사 알지? 여기 해볼 거야. 난 역시 지름길이 최고야. 오, 맨날 이거 할 때 뭔가 그렇달까. 뭔가 그 있잖아. 무서워. 뭐라 할지 표현 못하겠어요. 어휴, 여긴 당연히 알고 있는데 조금 쉬었다 가려고 하는데 저 사람이 먼저 간 거야. 저기 파란색 가서 트롤하는 사람 있잖아. 내가 진짜 신고한다, 신고. 트롤할 것 같은데. 아니, 그냥. 이 한방 죽으면 이렇게 가는 게 국룰이죠. 후, 어. 여기는 그냥 갈 수 있어. 어, 보이시죠? 중수부들부터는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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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지? 나 이 분 구 분 걸렸는데? 일단 천천히 안전하게 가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. 안전하게 천천히 가볼게요. 하나, 둘, 셋. 안전하게 천천히 가는 게 중요하거든요.
말 없이 할 수도 있어요. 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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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트롤 있는 거. 트롤 없어. 트롤 없어. 트롤 없어. 트롤 없어. 뿅! 예. 뭐? 응, 트롤. 이쪽으로 가면 돼요. 어? 오, 나 점프 버튼 눌렀는데! 뭐지? 좀비신가? 좀비 컨셉 하시나봐요. 어. 그냥 오늘은 여기서 마감하겠습니다. 안녕!